안녕하세요. 차파는 효석아빠입니다. 오늘은 모하비 더 마스터 차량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디자인이 상당히 멋있게 바뀌었습니다. 상당히 멋있게 바뀌었고요. 앞에 그릴이랑 헤드램프 쪽이 상당히 좀 공격적이죠. 약간 지프 스타일, 지프 브랜드 스타일 같기도 하고, 안개등도 그렇고, 휠 같은 경우는 이런 모양입니다. 휠은 이런 모양이고, 타이어 tread 확인하시고요. 중고차 보실 때 이 타이어 이 옆면이랑 이제 휠 겉면에 기스들 있잖아요. 이런 부분 꼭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유리 깨진 데 없는지 체크하셔야 됩니다. 사이드미러 커버 깨진 건 없는지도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뒷모습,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뒤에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 가장 큰 단점 제가 말씀드리면 차 너무 비싸요. SUV인데 뭐 한 5,300, 400 뭐 이 정도 할 겁니다. 옵션 이것저것 넣으면. 그래서 일반인들이 사기는 조금 아깝고 부담스럽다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는 이제 파워 트렁크, 파워 트렁크 방식이라 버튼 누르면 이제 여기서 닫으실 수 있고요. 트렁크 내부는 요 정도, 요 정도. 아참, 맞다. 그리고 SUV 보실 때 차 문 열어서 이거 이 좌우 옆면 반드시 확인하시고, 이거 그리고 이거 모하비 7인승입니다. 5인승이 7인승이니까 확인하시고요. 아이고. 그 다음에 겉면, 외판 보실 때 이렇게 대각선에서 보시면 색이 맞는지 어디 도색이 들어갔는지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대각선에서 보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이제 또 실내를 한번 보세요. 실내 같은 경우는 이제 도어 트림 좀 깨끗한지 확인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엔 전동 시트 있고, 시트도 이게 뜯긴 곳이 없는지 체크하셔야 됩니다. 체크하셔야 되고, 그 다음 좀 작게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차를 볼까요? 그 다음에 시동 걸고, 계기판에 이제 경고등 들어온 게 있는지 없는지 보시고, 그 다음에 스마트키 방식이다 보니까 리모컨 두 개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스마트키가 아니더라도 연식이 좀 짧은 차량들은 확인 꼭 하셔야 됩니다. 확인 꼭 하셔야 되고, 내비게이션, 화면 크죠? 이렇게 세 가지로 화면이 나눠져 있고, 이렇게 하나만 누르면 뭐야, 화면 이렇게 커집니다. 화면이 커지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는 around view 방식이라서 이렇게 다각도로 주차하실 때 확인하실 수 있어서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에어컨 공조기는 이제 오토 공조기, 여기 액정화면 있는 오토 공조기고요. 찬바람 당연히 잘 나옵니다. 오래된 차량들 같은 경우는 찬바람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10분 이상 틀어놓는 게 좋으세요. 10분 이상 틀어놔야 되고, 콤프가 반드시 붙는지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드라이브 모드인데요. 드라이브 모드 여기 다이얼이 있어서 이거를 조절하면, 지금은 이제 컴포트 계기판이고요. 컴포트 계기판이고, 이제 여기서 이게 에코, 그 다음에 이제 또 바꿔주면 이게 스포츠 모드. 네, 모양이 좀 달라집니다. 엄청 좋은데요? 진짜 좋아졌습니다. 옛날 모하비보다. 네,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그리고 이제 사륜이랑 이제 감지기 스위치랑 뭐 핸들 열선, 오토 홀드. 네, 저는 오토 홀드 이렇게 편한지 모르겠어서 저는 사용하지 않거든요. 네, 사용하지 않는데 뭐 쓰시는 분들은 편하다고 하니까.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조수석 앞쪽이 조명이 이렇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고, 룸미러는 이제 하이패스 룸미러. 네, 고속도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 뒤에 카드만 꽂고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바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뒷좌석 한번 볼까요? 뒷좌석은 이제 넓진 않습니다. SUV 특성상 넓지는 않고 세단이나 이런 거보다는 확실히 좀 못한 편이고요. 그 다음에 뒷좌석에도 이렇게 공조기가 따로 있어서 에어컨 조절하시면 되고, 밑에 이제 충전할 수 있는 스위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에는 이제 walk-in 기능, 네, 이걸로 이렇게 당기면 조수석이 전동 시트 뒤에서도 조절을 할 수 있고요. 네, 썬루프는 있는데 썬루프는 파노라마는 아니에요. 파노라마는 아니고 일반 썬루프고, 뒤에도 이렇게 송풍구가. 네. 자, 이제 모하비 좀 정리를 해보면요. 네, 남자라면 이제 한 번쯤 타고 싶은 SUV는 맞습니다. 이제 하지만 단점이라고 하면 이게 뭐 차량에 대한 나쁜 단점이 아니고, 네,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기 때문에 조금 기다리셨다 사시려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모하비 타셔야 되겠다는 분들은 지금 이제 구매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요. 차는 나쁘지 않으니까, 네, 좋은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